안녕하십니까. 한국전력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신프로입니다. 자, 지금 보시면 이 한국전력이 다시금 좋은 흐름들을 가져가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4% 상승해가지고 지금 49,150원의 주가를 형성하고 있는데, 이 앞으로도 이 한국전력이 계속 좋은 호재가 나오고 있으면서 앞으로의 주가가 더 올라갈 것으로 기대가 됩니다. 자, 근데 제가 어제 말씀드렸다시피 이 구간에서 제가 부분 매도할 수 있는 타점 잡아드렸습니다. 자, 근데 이제 앞으로의 이 주가가 옆으로 횡보하면서 여기에서 어떻게 들어가야 되는지 다시 추가 매수할 수 있는 매수 타점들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신규로 들어가시는 분들 지금 많이 오른 것 같아서 약간의 부담감을 느끼실 텐데 전혀 그렇지 않다. 한국전력 앞으로 더 추가적으로 계속 올라갈 수 있는 모멘텀들이 있다라는 거니까 지금 여기서 어떻게 대응하는지에 따라서 우리 수익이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오늘 영상만큼은 정말 이 대응하기에 있어서 최적화되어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 자, 집중해 주신다라고 했을 때 여러분들 계좌의 수익이 불어날 수 있기 때문에 오늘 영상만큼은 정말 꼭 한번 집중을 해주셔라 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여기에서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정확하게 알려드리고, 자, 영상 후반부에 제가 이 쓰고 있는 이 프로그램 매매 기법까지 공유 드릴 테니까 영상 끝에 어떻게 공유하는지에 대한 방법 자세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꼭 지금 매매 기법까지 무료로 받아가실 수 있었으면 좋겠고, 자, 매번 무료로 진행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이번 기회 꼭 잡으셔서 제가 쓰고 있는 프로그램 매매 기법까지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 AI 시대가 벌어지고 있으면서 가장 큰 수혜를 보는 게 바로 한국전력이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자, 보시면 지금 북미에서는 이 전력망을 구축하기 위해서 원전이란 섹터가 계속 올라가고 있고, 자, 원전 섹터에서 올라가는 게 바로 SMR입니다. 자, 여기에서 가장 핵심이 되는 게 뭐냐? 이 데이터 센터가 기존보다 8배 이상의 전력 소비를 하기 때문에 이 AI 데이터 센터의 전력을 안정적으로 공급하기 위해서 원전이라는 섹터가 뜨고 있는데, 이 여기에서 원전에서 만든 전력을 안정적으로 정말 공급하기 위해서는 전력의 인프라를 구축하는 게 가장 큰 핵심이라는 겁니다. 자, 근데 여기에서 이 한전이 이 핵심적인 역할을 하기 때문에 미국은 이 원전의 기술력을 가장 필요로 하고 있는데, 여기에서 핵심은 뭐냐? 한국과 만약에 거래를 하게 되면요, 지금 변압기뿐만 아니고 이 차단기, 전선, 뭐 털탑 기자재까지 한 번에 다 만들 수 있는 팀코리아 형태로 만들 수 있는데, 거기서 주도를 할 수 있는 게 바로 한국전력이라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지금 미국이 필요한 게 지금 765kV급 송전망을 원하는데, 우리나라는 지금 이게 상용화되어 있고 전국적으로 뿌려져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근데 앞으로 우리나라도 이 데이터 센터가 지어지면서 전력 인프라를 더더군다나 구축해야 되는 이 상황에 놓여져 있는데, 자, 국내뿐만이 아니고 이 미국에서 전력망을 송출하기 위해서 우리나라 이 한전이 미국으로 간다라고 하면요, 앞으로의 주가 끝없이 올라갈 수밖에 없는 모멘텀이 있다라는 거니까 지금 여기에 정말 타점 들어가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자, 근데 여기서 한 가지 주의하실 점이 있는데, 여기 보시면 이 외국인들의 보유 수량이 굉장히 많아졌다라는 거예요. 지금 보시면 어제 계속 빠지고 있는 이유는 이 외국계 창구에서 매도세가 이어졌기 때문에 주가가 빠진 거였는데, 제가 말씀드린 이유는 여기서 패턴이 보인다라는 거로 계속 말씀드렸습니다. 자, 여기에서 이 한전은 가격 조정이 아니라 시간 조정을 주면서 계속 주가를 옆으로 내리고 있다라는 건데, 자, 여기에서 우리는 정확한 매도 타점 잡아드렸습니다. 자, 기존의 주주 여러분들 여기서 비중이 굉장히 많았기 때문에 이 앞으로 외국인들의 비중이 높아지면서 한 차례 가격을 조정시킬 수 있기 때문에 우린 여기서 차익 실현 구간을 가져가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여기서 매도 타점 정확하게 잡아드렸습니다. 자, 근데 제가 여기서 전량 매도하라고 말씀드리지 않았습니다. 자, 차익 실현 구간에서 여기서 다시 재진입하게 되면 여기서 수익이 극대화될 수 있기 때문에 재진입할 수 있는 구간 기다리고 있다라는 거고, 자, 실시간으로 매수 타점 잡아드리고 있으니까 여기 기다려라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러분들 근데 이 차트를 보시면 이 외국인들의 이 수량이 굉장히 좀 위험하다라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외국인들의 비중이 꽤나 높기 때문에 여기서 만약에 외국인들의 비중이 없어진다, 차익 실현 구간을 하고 외국인들이 만약에 나간다라고 했을 때 주가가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 여기에서 매도점 잡아드린 겁니다. 자, 근데 우리는 수익을 극대화하는 것도 중요하기는 하지만 잃지 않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자, 잃지 않고 매수하면서 계속 수익을 가져가는 이 투자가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지금 시점에서 봤을 때 이 개인들의 물량들이 줄어들고 있고 여기 있는 물량들, 외국인들의 물량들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요. 지금 보시면 이 외국인들의 비중이 엄청 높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 만약에 외국인들의 비중이 빠진다라고 하면 주가가 다시 급락할 수 있는 모멘텀들이 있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 여기에서 매도 타점, 부분 매도 타점 잡아드린 거였고, 근데 여기서 한 가지 더 반전에 할 수 있는 건 외국인들이 만약에 여기서 거래량을 주면서 들어오게 됐을 때 다시금 주가가 가벼워져 있다라는 것은 이 개인들의 물량들이 많이 소화되어 있고 이 구간, 여기 매물대가 가장 많은 구간에서 개인들을 많이 털어냈기 때문에 이 구간에서 다시금 급등이 올 수 있기 때문에 외국인들의 실시간 타점, 실시간 수급을 보면서 여러분들께 정확한 타점 알려드리겠다라고 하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굉장히 중요하고 호재들이 많은 이 상황에서 여러분들 여기에서 정확한 타점 잡아 들어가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니까 위에 있는 번호 469의 그룹 채널 번호로 한국이라고 문자 한 통 보내주신다라고 했을 때 지금 외국인들의 비중이 많고 만약에 거래량이 터진다라고 했을 때 여러분들께 실시간으로 타점 알려드리고 수익 단기적으로 극대화될 수 있는 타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 다 무료로 진행되는 거기 때문에 여기 위에 있는 번호로 한국이라고 문자 딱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정확한 실시간 대응할 수 있는 타점 알림 문자, 실시간 알림 문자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계속해서 한전은 좋은 흐름들, 좋은 소식들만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이 아랍에미리트의 해저 송전망까지 만든다고 하는데 지금 이 HVDC라고 하는 게 이 해저 송전망, 즉 뭐예요? 고전압 직류 송전망을 만들겠다라는 겁니다. 지금 우리나라는 여기 완도에서 제주도까지 만들 수 있는 해저 송전망을 만들고 있기 때문에 지금 기술력은 확보되어 있는 상태다라는 거고, 이 아랍에미리트의 이 바라카 이 원전을 만들면서 이 성공적으로 만들었기 때문에 이 아랍에미리트는 우리나라의 기술력을 신뢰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앞으로 여기 원전에 더해서 해저 송전망까지 이 한국전력이 만약에 수주를 따내게 되면 이 원전 섹터뿐만이 아니고 원전을 주도하고 이 송전망까지 주도한다라고 하면 이 앞으로의 주가는 정말 이 끝도 없이 올라갈 수 있는 모멘텀들이 너무 많기 때문에 우리는 지금 시점에서 타점 잡아나가는 게 굉장히 중요하지만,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외국인들의 비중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만약에 실시간으로 수급이 빠진다라고 했을 때 주가가 떨어질 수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말씀드렸다시피 여기에 비중이 많은 주주 여러분들 제가 부분 매도하라고 말씀을 드렸었고, 자, 여기에 다시 주가가 변하고 추세가 변하고 상승 초입에 제가 다시 실시간 타점 잡아드릴 수 있다라는 거니까 제가 실시간으로 외국인들의 수급을 보면서 또 프로그램 매매 기법을 사용하면서 실시간 수급 추세가 변하는 지점을 정확하게 알 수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위에 있는 번호 469-9671번 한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신다라고 하면 제가 실시간 타점 정확하게 잡아드릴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무료로 다 받아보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시간을 아낄 수 있기 때문에 저를 레버리지 하셔라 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지금 그리고 아랍에미리트는 한국에 굉장히 두터운 신뢰가 있고 이 원전도 다시금 확장할 수 있는 여력들이 있는데, 자, 이렇게 된다라고 하면 한국전력은 굉장히 높은 수주 실적에 의한 주가 반등이 될 거고, 이 전력 소모가 많으면서 이 한국전력의 가장 큰 리스크가 뭐였냐, 이 정부가 요금을 좌지우지한다라는 거였는데 전력 소모가 늘어나면서 요금 인상은 필연적으로 될 수밖에 없다라는 것은 이 앞으로 국내에서도 한국전력이 실적이 올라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지금 그래서 이 현 구간에서 이 매물대를 소화하는 구간이었다라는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보시면 이 위에 있는 구간 매물대가 가장 많다는 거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에서 지금 매물대를 어느 정도 소화한 다음에 거래량을 보면서 거래량이 터진다라고 하면 다시금 주가가 올라갈 수 있는 여기 지점에 와 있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 실시간 타점 대응 정말로 중요한 시점에 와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 어떻게 하면 된다? 자, 한국이라고 문자 딱 두 글자 보내주시면 자, 무료로 진행되는 거니까 제가 여기 실시간 타점 정확하게 금액대별로 알려드리겠고, 여러분들의 비중을 만약에 더 알려주신다라고 하면 상세하게 비중을 줄여나가면서 어떻게 실시간 매도 타점 잡아가면서 차익 보면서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타점까지 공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 한국전력은 옆으로 미는 패턴이 계속 나온다라고 말씀드렸다시피 지금 여기 개인들의 물량들, 이 키움증권과 KB에서 개인들의 물량들이 나가고 있는 이 와중에 이 JP모건이 들어오고 있는 이유는 이 개인들의 물량들을 다 받아내고 있다라는 건데, 지금도 비중이 높은 이 와중에 JP모건이 들어와서 비중을 더 키운다라는 것은 앞으로에 있을 거래량을 크게 주면서 급등을 시킬 만한 모멘텀들을 준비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지금 이 개인들의 입장에서 봤을 땐 주가가 많이 올랐기 때문에 매도 생각이 정말 많이 나고 차익 실현 구간에 있는 건데, 여기에 더 반대로 개인들의 물건들을 다 가져가고 있다라는 이 JP모건의 동향을 보면서 우리는 다시금 다시 재진입하면서 추가로 상승, 급등했을 때에 더 큰 차익 구간을 만들어내야 된다라는 겁니다. 자, 그만큼 중요한 시기에 와 있기 때문에 우리 여기서 실시간으로 외국인들, 특히나 이 JP모건의 움직임을 따라갈 필요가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 이 실시간으로 타점 잡기 힘들다 라고 하시면 문자 한 통 한국이라고 보내주신다 라고 하면 제가 정확한 타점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보신 분들 이제 어떻게 프로그램 매매기법 써야 되는지 정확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들은 여기 이 매매기법을 받아가실 자격이 있다라는 겁니다. 자, 보시면 이 한국전력 이 차트입니다. 보시면 지금 이 실시간으로 매수 매도에 대한 타점들이 정확하게 나오고 있다라는 거고, 제가 이 얼마 전에 이 10월 초에 여기에서 매수 타점 잡아드리면서 지금 진입하셔야 된다라고 이 알림 문자, 단체 문자로 다 드렸던 부분입니다. 자, 근데 여기에서 지금 매도 물량 나오지 않았고, 제가 이 장기 추세선을 그어봤을 때 이제 곧 있으면 여기 추세선에 만약에 떨어진다 했을 때 부분 매도를 해야 되는 부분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 일단은 부분 매도를 먼저 하셔라 라고 말씀을 드리는 건, 제가 경험적으로 봤을 때 여기에서 부분 매도를 하신 다음에 다시금 주가가 밀렸을 때 여기서 재진입하면 더 큰 상승, 더 큰 수익을 가져갈 수 있기 때문에 부분 매도 타점 알려드렸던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매도 타점이 나온다라고 하면 실시간으로 알려드릴 수 있기 때문에 자, 위에 있는 번호 469-9671번 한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된다라는 겁니다. 자, 근데 이 매매기법 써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있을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기 위에 있는 번호 USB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USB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USB 안에는 어떤 것들이 있냐? 이 차트를 볼 수 있는 기법뿐만이 아니고 여기 이 TradingView를 설정할 수 있는 설정값, 또 여기 차트를 볼 수 있는 기법 재료들까지 있기 때문에 다 무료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자, 제가 계속 무료로 드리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이번 기회에 꼭 가져갔으면 좋겠고, 자, 위에 있는 번호로 자, 한국 또는 USB라고 문자 한 통 딱 보내주시면 제가 USB 담아드리겠습니다. 자, 무료로 진행되는 거고 사실 이거는 이 멤버십 회원분들과 공유했던 건데 쓰고 싶다는 분들이 너무나도 많았기 때문에 자, 20인 한정해가지고 선착순으로 드리고 있기 때문에 지금 바로 문자 주셔야 됩니다. 자, 선착순으로 드리고 있습니다. 이번 기회 꼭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무료로 집에서 쓸 수 있기 때문에 여기 매수타점 매수타점 잡아가면서 안전하게 수익 보면서 투자 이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정말 감사드립니다. 자, 여기까지 시청해주신 구독자님들만을 위해서 자, 히든 종목 하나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 자, 어떤 종목이냐? 자, AI 관련된 종목입니다. 자, AI가 요즘 가장 핫한 산업 중에 하나고 앞으로 미래를 주도할 산업입니다. 자, 그런데 아직 오르지 않는 정말 히든 종목입니다. 특히나 어디에 연관되어 있냐? 자, AI의 대표라고 할 수 있는 엔비디아에 관련되어 있는 종목입니다. 자, 엔비디아 관련된 종목들 다 두세 배씩 오른 거 알고 계실 겁니다. 자, 그런데 자, 엔비디아에 자, 삼성과 SK하이닉스와 같이 공급하고 있는 이 히든 종목은요. 자, 아직 오르지 않았기 때문에 정말 히든 중에 히든이라고 할 수 있고 수면 위로 올라온다고 하면 이 역시 자, 2배에서 3배는 무조건 올라가는 정말 히든 종목 중에 하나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엔비디아와 관련된 종목인데 아직 1년 넘게 주가가 오르지 않아서 많은 투자분들이 실망 매물을 던지고 자, 이탈하고 있는 모습들 볼 수 있는데 자, 이게 지금 바로 우리가 기회라고 생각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왜요? 자, 세력들은 이미 두 차례 테스트를 끝내고 이제 본격적인 상승을 준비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이 바로 저점에 매수할 수 있는 타이밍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자, 종목 추천을 받고 싶으시다 하시는 분들은 위에 있는 번호로 자, 4695-9671번 자, 히든이라고 문자 두 글자 보내주시면 영상 마치는 대로 종목 추천 바로 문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전에 제가 어떤 종목들을 추천했었고 자, 급등주에는 어떤 세력들의 움직임이 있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인벤티지랩이라고 하는 바이오 종목인데요. 이 종목을 보시면 거래량이 터지면서 상승을 하는데 이 상승하는 구간마다 매집하고 있는 모습들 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특이한 건 이 고점 부근에서도 이 매집하고 있는 모습들, 자, 상승형 매집 패턴을 보고 있다라고 하는 건데요. 자, 하락하는 구간에서도 개인들의 물량을 털어낸 다음에 계속 계속 하락형 매집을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자, 또 개인들의 물량을 공포를 주면서 털어내고 자, 하락형 매집을 계속 계속 이어가고 있는 모습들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런 다음에 긴 조정 구간, 자, 이 구간이 바로 실망 매물이 털려나가는 구간인데, 자, 이 구간 이후에 세력들은 1차, 2차의 테스트를 거친 후에 상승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 구간에서 테스트 구간이 어떤 거냐? 자, 주가가 얼마나 가벼워졌는지 테스트하는 구간인데요. 자, 실제로 주가를 보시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차트를 보시게 되면 여러분들, 자, 거래량이 터지면서 주가가 올라가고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는데, 자, 매물대가 이 가격대 전반에 이렇게 걸쳐가지고 형성되는 건 자, 흔한 패턴이 아닙니다. 자, 특히나 이 고점 부분에서 이 상승형 매집 패턴을 보이고 있다라는 건 우리가 어떻게 해석을 해야 되냐? 세력들이 개입을 하고 있다라고 판단을 하셔야 되는데, 제가 아까 1차, 2차 테스트 구간을 거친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자, 이 상승한 이후에 이 하락하는 구간들이 자, 실망 매물들이 털려나가는 구간입니다. 자, 근데 1차 이 거래량을 줌으로써 주가가 얼마나 가벼워졌는지 1차 테스트를 거치게 되고요. 자, 주가를 또 떨어뜨린 다음에 자, 2차 거래량을 주면서 주가가 얼마나 가벼워졌는지 2차로 정말로 확인을 하게 되는데, 자, 세력들이 진짜 확신을 갖는 포인트는 이겁니다. 자, 거래량이 얼마 없음에도 불구하고 이 주가가 쉽게 올라가는 모습을 확인하면서 세력들은 진짜 준비가 끝났다라고 생각을 하게 되는데, 자, 이 고점 구간을 넘기자마자 엄청난 거래량을 주면서 주가를 급등시키게 되는데, 자, 거래량 보신다고 하면 600% 이상의 거래량을 줌으로써 주가를 급등시키게 됩니다. 자, 얼마나 급등이 됐냐면요. 자, 보시다시피 자, 하락 매집을 한 이후에 7배라는 엄청난 급등을 시키게 됩니다. 자, 이 구간 시작이 어디냐? 이 고점 구간을 뚫자마자 바로 급등을 시키는 이런 패턴들이 세력들이 개입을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보시다시피 이러한 패턴들이 인벤티지 랩에만 적용되는 게 아니라요. 자, 다른 종목에서도 같은 패턴이 보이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상승을 하고 있는데 이 매집하고 있는 모습들을 보면서 상승형 매집 패턴이 이어지고 있다. 특히나 이 고점 구간에서 거래량을 주면서 매집을 계속 이어가고 있고, 주가가 떨어짐에도 불구하고 이 주가를 떨어뜨리면서도 하락형 매집을 이어가고 있다라는 겁니다. 특히나 이 고점이 넘어가는 순간 어떻게 됐냐면요. 자, 보시다시피 하락 매집을 끝낸 이후에 여기에서 실망 매물들을 계속해서 털어낸 다음에 이 고점 구간을 뚫자마자 바로 7배 이상의 급등을 주고 있습니다. 제가 준비하고 있는 이 AI 관련된 히든주라고 하는 이 종목은요. 자, 지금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1차, 2차 테스트를 마치고 이 상승 준비를 하고 있는 중이라는 겁니다. 자, 그 말은 건 뭐예요? 자, 저점에 매수할 수 있는 구간이라는 건데요. 바로 이 구간에 와 있다라는 건데요. 자, 상승형 매집 패턴을 끝낸 이후에 주가가 떨어짐에도 불구하고 하락형 매집 패턴을 끝내놓고, 자, 장기 이평선을 돌려놓고, 자, 폭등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1차, 2차 테스트를 거친 이후에 진짜 상승을 준비하고 있는 이 단계에 있다. 자, 우리는 이 단계를 어떻게 생각해야 되냐? 바로 저점에 매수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다 라고 생각을 하셔야 되고, 자, 이 고점 구간이 지난 다음에, 자, 제가 예상하는 거는 200% 이상이 올라갈 거라고 생각을 하지만, 자, 우리는 어떤 종목이에요?
자, AI 관련된 특히나 엔비디아와 관련된 종목이기 때문에 300% 이상은 거뜬히 갈 수 있는 종목이다 라는 겁니다. 자, 위에 보이시는 번호로 이 종목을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히든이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자, 못 믿겠다 하시는 분들은 종목 추천 받은 다음에 지켜만 보셔도 됩니다. 자, 그런데 진짜로 매수하실 분들은 제가 매수 타점까지 정확하게 잡아 드릴 거니까요. 자, 위에 보이시는 번호 4695-9671 히든이라고 보내주신다라고 하면 제가 바로 영상 끝난 다음에 순서대로 순차적으로 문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칠 건데요. 자, 오늘 여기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정말 감사드립니다. 저는 여러분들의 계좌에 수익이 불어나길 응원드리겠습니다. 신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